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데우스 엑스, 네, 레이드 이벤트 이번에 픽업하고 이제 열리면서 이렇게 데우스 엑스라는 게임의 콜라보가 시작이 됐어요. 데우스 엑스라는 게임은 저도 사실 아는 바가 없어요. 없는데 이거 뭐냐, 제가 이제 PSN 플러스를 하고 있는데 이 데우스 엑스라는 게임을 무료로 지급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만 알고 있고, 뭐 주인공은 여기에 있는 아담 젠슨 이 친구라고 해요. 빅토르 마르첸코, 네, 유닛 정보를 보니까 나머지는 딜러고 빅토르 마르첸코 이 친구만 탱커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뽑으면 되겠는데, 뭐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서 무료로 받아놓고도 아직 한 번도 켜보지 않은 게임이긴 해서, 네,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여기 데우스 엑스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반드시 뽑아서 원하는 유닛 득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네, 그래서 이제 레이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가보죠. 한번 가보죠. 네, 각성급, 네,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번개 독성으로 피해를 주고 5턴 이내 완료하고 한 명도 전투불능 상태가 되지 말아라. 아, 생각보다 빡빡한데요. 네, 친구분을 뭐 잘 데려가면 5턴 안에 충분히 네, 끝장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제일 위에 있는 라이트닝 친구 데려가죠. 1300이면 충분하니까요. 네, 이제 멤버 소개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파이널 판타지 12 스페셜, 네, 주인공과 그리고 우리 보스 요 베인 친구를 한번 데려가 볼까 해요. 네, 베인이 어떤 친구인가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서포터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딜러입니다. 일단 뭐 딱히 키워놓진 않아서 공격력이 뭐 이 모양으로 나오는 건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떤 캐릭인지 대충 설명을 드릴게요. 네, 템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말씀을 드리자면 카타스토와 바매직이라는 이제 두 가지 스킬, 이제 물리 피해량 감소 그리고 마법 피해량 감소를 쓰면서 여기 이제 다른 스킬 한 번 쓰면 다른 스킬을 한 번씩 쓸 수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딜 스킬이고요. 나머지도 supporting 능력이 어느 정도 있고, 네, 바네스의 가오 요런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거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 캐릭터긴 한데 조금 턴수가 애매하고, 뭐 확실히 턴수가 애매하죠. 두 턴 동안 이제 한 번 쓰고 딜 스킬 쓰고 그러면 다른 걸 쓸 수가 없어요. 뭐 그런 단점이 있는, 네, 어쨌든 네, 서포트 캐릭터 베인입니다. 네, 한번 네, 써보도록 할게요. 저도 아직 안 써봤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가 네, DCD INT에도 나오면서 파이널 판타지 12 보스임을 네, 요렇게 어느 정도 이제 입지를 굳혔기 때문에 한번 네, 데려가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멤버 빛의 전사입니다. 탱커 세팅을 했고요. 보석 반지 장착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네, 마비 면역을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 아참, 네, 어빌리티는 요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네, 세 번째 멤버 라이트닝입니다. 라이트닝 일부러 네, 성강의 스카프는 이제 좀 착용을 하고 네, 다닐게요. 나름 7성이기도 하고 이게 없으면은 네, 조금 네, 성능이 반토막이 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폭창 날려버린다. 요번에 이제 그 스토리 이벤트를 깨고 얻은 내속성 창입니다. 네, 라이트닝 같으면은 라이트닝 세팅에 어려운 점이 사실 그거죠. 보시면은 네, 저령도 그렇고 이 뇌강참도 그렇고 번개 속성 저항력을 깎는데 막상 네, 번개 속성 공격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무기를 이제 번개 속성을 장착을 해야지 라이트닝의 이제 데미지를 좀 더 효율적으로 이제 뽑을 수 있다는 사실 요렇게 알아두시면은 좋겠네요. 네, 요렇게 해서 인간 킬러, 인간 타입, 기계 타입입니다. 저 친구. 그래서 인간 킬러를 하나 그냥 일부러 장착을 해뒀어요. 네, 네 번째 멤버 반입니다. 네, 스탑을 사용한다고 해서 네, 반을 이렇게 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그 환수를 락슈미를 장착을 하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마비의 부적도 사용할 수 있고요. 마비랑 이제 스탑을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비 세팅은 딱히 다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마나를 조금 올려줬고요. 마나 회복을 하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네, 그리고 야슈톨라입니다. 야슈톨라 요렇게 힐러 세팅 했고요. 친구분 라이트닝입니다. 친구분 라이트닝은 엑칼리버 마사무네에 요렇게 세팅을 하고 계시네요. 네, 이 친구의 힘을 빌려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뭐 이거와는 다르게 별개로 요즘 네, 살짝 네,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이제 파이널 판타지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한 게 왜 이걸 했냐면은 처음에 이거 저 혼자 하다가 공략을 알고 싶은 거예요. 공략을 알고 싶은데 뭔가 어쨌든 뭐 아마 제 방송도 그럴게요. 나는 이 유닛이 없고 저 유닛이 없고 그런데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지? 라고 뭐 영상 몇 개 있었어요. 일본판에. 일단 뭐 첫 번째 일본판 공략 영상들의 언어를 이해할 수 없었다는 거. 제가 뭐 일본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니까요. 두 번째로 나는 저 유닛들이 없다는 거. 공략이 나오는 거. 특히 거의 모든 영상이 뭐 한두 턴에 끝내고 뭐 한 방에 뭐 어떻게 저 카메라 쓰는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 막 그렇게 돼서 아 이걸 차라리 내가 공략을 해보자 라고 해서 막 조사를 해보다가 뭐 다른 분들 뭐 일본에도 몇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뭔가 노트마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랭크 5성 이하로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의 영상들도 보면서 아 이렇게 공략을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장비 세팅을 보면서 유닛 세팅, 장비 세팅을 보면서 아, 이 유닛을 왜 썼고, 네, 스펙이 어느 정도 되면은 나도 이걸 따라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른 분들이 보시면서 조금, 네, 제 영상을 따라하면서 어느 정도 세팅을 비슷하게 해보면서 그렇게 좀 이제 따라하시면서 공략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영상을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하도 바쁘다 보니까 좀 막했죠, 사실. 네, 공략이라고 <laughs> 하기도 조금, 네, 민망할 정도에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면서 또 속도도 많이 느려졌고, 그래서 반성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네, 힘을 내서 그렇게 좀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게 이제 한풀이는 여기까지고요. 네, 이제 공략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일단 마비의 부적 반이 걸어주겠습니다. 베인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까타스토? 까타스토? 나 까타스토 한번 해보죠. 까타스토 하면서, 네, 데미지 감소를 걸으면서 일단은 비치 우리와 함께한다. 데미지 감소 걸었으니까 비치 우리와 함께한다. 안정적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셀가 프로테가 하면서 이렇게 버프 걸어주고요. 네, 라이트닝. 라이트닝은 일단은 저령으로 한번 갉아먹죠. 생각보다 너무 심하게 HP가 너무 이거 막 두 턴에 <laughs> 끝날 것 같아. 저 버프를 거네요. 스탑도 걸었고요. 망했죠? 공략으로서는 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거 스탑을 한 번에 아마 HP가 많이 까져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러면은 공략이고 나발이고 없잖아요. 히히. 그러기. 원래 resist stop도 딱 켜주고 베인이 이걸 썼어야 되나? 네. 한 번에 그렇게 됐으니까 이거 그냥 공략 끝나거든요. 뇌강참 쓰면. 근데 두 턴에 한 번 쓸 수 있는 번개 속성 장애 감소시키는 뇌강참을 쓰면은, 네, 끝날 것 같습니다. 사실 아니죠. 생각해보니까 저 버프가 있는데 저거를 지금 풀 수 있나요? 백일몽으로 풀 수 있네요. 풀어버리죠. 그리고 라이트닝이 뇌강참을 사용을 하면서 빛의 전사는 일단 무기 제거라도 한번 해볼까요? 네, 요것도 먹히고요. 야슈톨라는 케알가. 근데 죽을 것 같거든요. 이 친구 너무 약한데요, 생각보다는.
라이트닝 내강차 한번 써보죠. 예상대로네요. 끝나버렸네요. 네, 번개 데미지 <laughs> 속성 주면서 네, 클리어했습니다. 역시 레이드 보스다 보니까 베인의 활약이 1도 없었죠. 네. 멋진 공략이 아닐 수가 없네요. 베인을 좀 <laughs> 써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빨리 죽어 버릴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넋두리만 하는 뭐 이상한 영상이 돼버렸지만 어쨌든 이렇게 쉽다는 거, 정말 쉽다는 거. 라이트닝 친구분 데리고 가면은 딱 보시면 알겠지만 뭐 그냥 혼자서도 두 턴 만에 잡아요. 그러니까 뭐 <laughs> 뭐라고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약해 빠짐이었습니다. 어쨌든 네, 이 정도죠. 네, 이 정도입니다. 그 벌로 네, 저 티켓 소환 한번 하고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픽업은 이 뽑기를 했고 데우스 엑스 네, 티켓 소환 6장이니까 한 장 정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5성이 나오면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제 승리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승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제 승리입니다. 역시 내가 짱이다. 그렇게 결론이 안 나는군요. 어쨌든 리베르투스 나름 되게 귀엽지 않습니까? 은근 되게 도트가 <laughs> 은근 되게 귀엽게 나왔어요. 네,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죠? 어쨌든 너도 트마다. 리베르투스도 나중에 육성이 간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육성을 올려서 한번 네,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네요. 네, 어쨌든 네, 데우스 엑스 레이드 이벤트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번 주에 몰볼 공략도 준비를 하고 있고, 드디어 네, 몰볼 공략도 준비하고 있고, 다른 거 또 특히 락슈미도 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인간 킬러 개를 얻기 위해서 이번에 12무구도 준비를 하고 있고, 네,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네, 해서 네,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고제죠. 네, 예고제. 안 지키면은 저만 욕먹는 그런 예고제. 어쨌든 네, 노력은 할게요. 사실 못할 수도 있지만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네, 몰볼 공략 같으면은 네, 트마템을 좀 끼고 일단 영상을 하나를 촬영을 하고, 사실 뭐 제 공략 방법이라기보다는 네, 이미 이제 일반적으로 퍼져 있는 몰볼 공략, 특히 뭐 카페 같은 데도 올라와 있는 그 몰볼 공략법에 따라서 한번 클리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여튼 노트마로 뭐 좀 비벼가지고 그거는 좀 뭐 이번 주에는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뭐 나중에라도 그렇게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송도 나왔으니까 이제 좀 해야죠. 네, 빨리빨리 또 진도도 빼고, 이번에 오메가 강림도 뭐 나오고 그랬는데 뭐 저는 아직 철거인도 못 깨고 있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제 친구한테 철거인을 깨게 회피 세팅 탱커를 네, 리더를 해놓으라 그랬는데 아직도 말을 안 듣고 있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좀 더 알찬 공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